지금 현재 중국 공산당이 발칵 뒤집어졌으며 미국 마두로가 중공 특사를 만난 직후 체포, 당시 충격 영상 터져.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중국이 미국의 베네수엘라 침공에 단호하게 반대한다며 주권과 안보를 침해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미국의 베네수엘라 침공과 니콜라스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 부부의 생포 소식이 알려진 직후인 삼 일 밤 대변인 명의의 성명을 내고 중국은 미국이 한 주권 국가에 대해 무력을 사용하고 한 나라의 대통령을 상대로 행동한 것에 깊은 충격을 받았으며 이를 강력하게 규탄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미국의 이런 패권적 행위는 국제법을 심각하게 위반하고 베네수엘라의 주권을 침해했으며 라틴 아메리카와 카리브 지역의 평화와 안보를 위협하는 것이라며 이에 단호히 반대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대변인은 미국이 국제법과 유엔 헌장의 목적과 원칙을 준수하고 다른 나라의 주권과 안보를 침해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중국 전문가들은 미국이 무모하게 행동하며 먼로 독트린의 부활을 선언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사 일 루샹 중국 사회과학원 연구원은 중국 영자지 글로벌 타임즈에 마두로 정권의 전복은 미국이 오랫동안 추구해온 목표였지만 현직 국가 원수를 이런 식으로 체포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라며 무모한 행위, 무모한 행위를 당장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국제법 위반일 뿐만 아니라 미국 국내법에도 근거가 없다라며 이는 새로운 먼로 독트린, 먼로주의의 부활을 선언하고 서반구 아메리카 대륙에서 미국의 패권을 주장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먼로 독트린은 천팔백이십삼 년 미국 제오 대 대통령 제임스 먼로가 유럽 열강을 향해 서반구의 일에 간섭하지 말라며 아메리카 대륙이 미국의 세력권임을 선언한 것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를 되살리겠다는 강한 의지를 내비쳐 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지난달 사일 현지 시간 발표한 국가안보 전략에서 미국은 서반구에서의 우위를 회복하고 우리의 본토와 지역 전역의 주요 지형에 대한 접근을 보호하기 위해 먼로 독트린을 재확립하고 집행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중국 장수세 푸단대학 교수는 미국의 군사 행동은 본질적으로 미국과 베네수엘라 간의 오랜 갈등의 결과라며 베네수엘라가 천구백구십구 년 우고 차베스 전 대통령 집권 이후 꾸준히 반미 입장을 표명하며 쿠바와 같은 좌파 국가들의 석유 에너지를 지원해왔다며 미국이 눈의 가시를 제거하려 끊임없이 시도해왔다고 강조했습니다. 동시에 미국은 베네수엘라의 석유와 같은 경제적 요구도 갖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장 교수는 미국이 마약과의 전쟁을 구실로 베네수엘라 정권 교체를 시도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석유 자원에 대한 통제권을 되찾으려는 의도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자, 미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마두로 중국 특사 만난 직후 미국 전격 생포 압송 작전. 미국 정부가 삼 일 베네수엘라에 대한 지상 공격을 진행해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을 생포, 압송한 가운데 이번 공격은 마두로가 중국 공산당의 시진핑 국가주석이 보낸 특사와 만난 직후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한 뒤 마두로에 대한 군사적 압박 수위를 높일 때 중국은 러시아와 함께 유엔 등을 통해 이를 반대해 왔습니다. 이번 작전은 트럼프가 플로리다주 마러라고에서 지휘를 했는데 지난 시월 부산 회담을 통해 일시 휴전에 합의한 미중 관계에도 적지 않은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는 시진핑 주석의 초청을 받아 사월 방중이 예정돼 있는 상황입니다. 베네수엘라 현지 언론과 마두로 소셜미디어 채널 등을 종합하면 마두로는 공습이 있기 몇 시간 전 대통령궁에서 중국 대표단과 만났습니다. 란후 베네수엘라 주재 중국 대사, 류보 중국 외교부 중남미 카리브해 국장, 이 부서 왕하오 부국장, 류젠 지역 담당관 등이 함께 했습니다. 영상을 보면 마두로가 새해 복 많이 받으라 라며 이들을 환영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한 중국 외교관의 손을 잡고 마두로는 우리는 이십, 우리는 이십 년 전에 후진타오 주석이 집권하고 있을 때 만난 적이 있다며 이제 국장이 됐다니 대단하다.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른다라며 친근감을 표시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측에서는 마두로와 델시 로드리게스 부통령, 이반 길 외무장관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회담은 미국이 베네수엘라에 대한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는 가운데 중국의 마두로 정권에 대한 지지를 재확인하고 양자 간 육백여 건의 기존 협상을 검토하는 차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중국은 베네수엘라 원유를 가장 많이 수입하는 나라이고 이천칠 년 이후 인프라 건설 등을 위해 베레, 어, 등을 위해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에 약 육백칠십억 달러, 약 구십칠조 원을 투자했습니다. 이날 회담에는 중국 공산당 고위 간부들 상당수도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고 이 직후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공습해 마두로를, 마두로를 전격 생포하면서 양국 관계에 상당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인, 어, 측근인 메가 로라 루머는 공습 직후 X 옛 트위터에 이번 작전은 마두로와 중국 관리들이 카라카스의 대통령궁에서 회담을 마친 직후인 삼 일 새벽에 시작됐다며 중국 관리들이 여전히 카라카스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전했습니다. 사실상 미국이 중국 공산당 시진핑 국가주석이 파견한 특사를 만난 직후 마두로를 긴급 체포한 것은 베네수엘라와 베네수엘라 마, 마두로와 시진핑 국가주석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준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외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직접 보시겠습니다. 어떤 영상인지.
Qué bueno verte. Tú me traes muy buenos recuerdos. Feliz año. Feliz año nuevo. Este es el año del caballo, ¿verdad, embajador? Ah, usted es caballo.
Soy tigre.
Yo soy tigre. ¿Cómo estás tú? Ah, tanto tiempo. Yo lo conocí a él muy joven. Muy, muy joven.
Todavía.
Hace veinte años.
Exactamente.
Ah, hace veinte años te conocí como traductor cuando estaba el presidente Hu Jintao.
Exactamente.
Ahora es director. Qué increíble, ¿verdad? Cómo pasa el tiempo. Estás igual, estás igual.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